안녕하세요. 캐나다 코치입니다. 어저께 이 질문을 받았어요. 케틀벨하고 크로스핏 어떻게 생각하냐고요. 어, 초보자가 케틀벨을 할 경우 무거운 무게로 하면 다칠 확률이 높고요. 가벼운 무게로 하면 결과가 좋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. 크로스핏도 똑같아요. 초보자가 뭐 clean and jerk랑 여러 가지 뭐 snatch랑 동작이 완벽하게 되지 않은 상태에서 운동을 열심히 하면 다칠 확률이 높고요. 열심히 안 하면 결과가 좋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. 그래서 초보자들은 기본기를 착실히 쌓아야 돼요. 스쿼트 잘하는 법, 푸시업 잘하는 법, 턱걸이 잘하는 법, 기본을 충실히 잠도 잘 자고 음식도 잘 먹으면 여러분이 상상 이상으로 정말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. 기본만 가지고서도요. 아셨죠? 그 네이버 실들 기본 위주의 트레이닝 합니다. 몸 엄청 좋잖아요. 화이팅!